보이르.
안녕하세요.
삼십 대 삼십 세력전 경기 시작하겠습니다. 역전할 수 있는 발판을 마련하는 겁니다. 이게 바로 망루예요.
거기에 그 해치를 막타를 치는 전원 버프, 세력 전원에게 그 엄청난 버프가 들어가기 때문에 아,
그렇죠. 네. 아, 블루가 가져왔어요. 해치를.
자, 어, 이러면
벌써 점수 차이가 천 점 이상 차이 나거든요. 네.
이번 해치가 제일 중요해졌어요.
그렇습니다.
이번 막타를 블루가 쳤어요.
아,
레드가 역전을 했어요.
그렇죠.
예.
예.
해치가 다시 세 번째 해치가 등장했습니다. 향했고요.
자, 쓰러졌어요.
아우,
아, 향로를 향해서 지금 레드팀.
내려치기 직전.
네. 아, 네.
어, 블루가 또 하하.
아, 블루가
자, 이것도 여기서 블루가 삼 연속 해치.
회장이 이제 죽기 일보 직전입니다.
대장이 네, 있는 사이
아, 잡았어요.
아, 어우,
그나마
와, 일단 도둑대장 잡혔고요.
천점까지 따라갔어요.
예.
향로는 지켰습니다. 그러면 점수로 여기서 킬을 올리면 마지막 역전이 안 나오리란 법은 없는 거죠.
야, 이렇게 되면 네, 맞습니다.
사, 삼, 이, 일, 레드팀!
사, 삼, 이, 일 끝났습니다.
와, 이걸 이기네요.
네.
네.
멱살 잡고 캐리하셨습니다, 주부님.
맞습니다.
네.
우승팀 엠브이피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.